진짜 안 아파요. 그래서 제가 강력 추천해드리고 있는 아이템인데, 네, 안녕하세요. 디자인긁복 최수정 과장입니다. 오늘부터 저희가 콘텐츠를 하나 기획을 했어요. 앞으로 여러 콘텐츠들이 있을 텐데 맨 처음에 시작하는 콘텐츠는 저희 디자인긁복 식구들의 What's in my bag입니다. 사실 제 가방은 정말 현실적인 가방이라서 별로 재미는 없겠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뭔가 드릴 수 있는 정보가 있다면 열심히 정보를 드리고 같이 소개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저를 시작으로 이제 마케팅팀뿐만이 아니라 디자이너분들 가방도 공개할 예정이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What's in my bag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마케터의 기본답게 백팩을 메고 있습니다. 이 백팩에 메고 다니는 이유는 역시 많은 물건을 가지고 다닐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기본은 이 노트북이지 않나 싶습니다. 으악! 이건 정말 무기예요. 제가 가지고 있는 맥북은 프리미어 프로 작업을 하려고 꽤 신경 써서 고른 맥북입니다. 네, 맥북 프로고요. M2에 그리고 램 16기가에 1테라 모델입니다. 제가 이걸 왜 자꾸 기억하고 있냐면요. 제가 진짜 이 노트북을 찾으려고 엄청 엄청 노력을 했습니다. 제 예산에서 맞춰서 사려고 하다 보니까 성능과 뭐 이런 것들을 다 합했을 때 이 조건이 좋다고 했는데 사실 새 제품을 구할 수가 없었어요. 이제 새로운 맥북 프로가 나왔기 때문에 M2 모델을 찾는 게 어려워서 정말 3일을 꼬박 새서 중고나라부터 당근마켓까지 엄청 많이 찾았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3일 동안 꼬박 찾은 제 소중한 맥북을 잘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에는 직장인 <laughs> 필수 영양템입니다. 창규님은 언제부터 영양제 먹었어요?
저는 회사 들어오고 한 1개월부터.
네. 3개월 뒤. 그래서 창규님이 좀 빨리 잘 찾아서 드신 것 같아요. 저도 제 건강을 자부하면서 안 먹다가 이제 더 이상은 안 되겠다 하고 이제 먹기 시작을 했고, 그래서 잘 까먹으니까 아예 저는 주말에 일주일치를 다 싸와서 다이소에서 파는 이걸로 해서 매일매일 하루씩 먹고, 또 이게 하나씩 비워질 때마다 또 하루가 갔구나 뭐 이런 생각도 하면서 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창규님 뭐 드세요? 영양제?
저는 간밖에 안 먹어요.
아직 젊어서 네, 간만 지키고 있군요. 저도 피로랑 그 다음에 눈이 안 좋아서 눈이랑 그 다음에 피 깨끗하게 하는 오메가3랑 그리고 <laughs> 뼈 튼튼해지는 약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은 네, 여러분 꼭 챙겨 드세요. 창규님도 잘 챙겨 드세요. 네, 그 다음은 마케터라면 저희가 또 책을 읽어야 되지 않습니까, 창규님? 그쵸, 네. 그래서 지금 <laughs> 랜딩 페이지 기획을 하고 있어서 이사님께서 추천해주신 책 들고 있고, 제가 버스를 타고 출퇴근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좀 멀미가 나가지고 멀미가 날 때는 이 아이패드로 네, 전자책을 읽곤 합니다. 전자책도 하고 뭐 가끔 뭐 일기도 쓰고 큐티도 하고 뭐 이러면서 쓰는 아주 저의 소중한 아이패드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안경.
안경인데 안경 케이스 예쁜 거 찾다가 샀는데 거기 주의사항에서 무거운 물건 올리지 말라 그랬는데 맥북하고 함께 다니다 보니까 여기가 좀 박살이 나서 다시 좀 살 예정이지만 어쨌든 이 안경 케이스가 저 안경을 잘 보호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한테 꼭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은 바로 이 손목 보호대입니다. 손목 보호대와 프로폴리스 스프레이인데요. 먼저 이 손목 보호대를 말씀드리자면 창규님은 손목 안 아프세요?
저 아직 쌩쌩합니다.
아, 부럽습니다. 저는 생각보다 손목이 좀 얇기도 하고 그리고 손목을 조금 많이 써서 그런지 손목이 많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다 찾아보다가 편하게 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이 제품을 찾았는데요. 이렇게 저와 손목으로 무라이치를 해서 이렇게 치기만 하면 되는데 정말로 이걸 착용하면 진짜 안 아파요. 그래서 제가 강력 추천해드리고 있는 아이템인데 사실 아직 아무도 안 사셨습니다. <laughs> 진짜 좋은데.
근데 디자이너 마음이 네.
<laughs> 네, 그쵸. 그쵸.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 컨텐츠를 디자이너님들 보신다면 꼭 한번 사셨으면 좋겠어서 제가 이 아이템을 들고 왔고요. 그리고 뭐 이거 쉽게 빨면 돼요. 그래서 뭐 그러니까 세탁기에는 돌리면 아마 터질 것 같아서 저는 손빨래를 하고 있는데 손빨래 하면 다시 뽀송뽀송 해주고 뭐 생각보다 이게 뭐라 하지? 매트리스 이렇게 푹신한 감이 그렇게 쉽게 줄지 않아서 얘 좋습니다. 그래서 강력 추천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거는 록피드 프로폴리스 스프레이라는데 창규님은 구내염 안 나요?
구내염이요?
네.
전 아직 쌩쌩합니다.
아, 진짜 젊은 게 최고입니다, 여러분. 하지만 저는 <laughs> 젊었을 때부터 구내염을 앓고 살아서 조금 피곤하다 싶으면 목도 아프고 구내염이 되게 심한데 민음사 채널에서 이거를 추천해 주셨어요. 그래서 아, 진짜 긴가민가 하고 가격대가 조금 그래도 꽤 있지만 그래도 진짜 사봤는데 그 알보칠 안 발라봤죠?
알보칠 안 발라봤어요.
아, 진짜 부럽네요. 어쨌든 저도 그 알보칠도 해보고 여러 가지 다 해봤는데 얘 같은 경우는 딱 보호해주는 그런 느낌이 들면서 신기하게도 그 통증이 좀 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번 아플 때마다 뿌려주면 통증도 완화해주고 프로폴리스가 면역력을 강화해주는 거다 보니까 쉽게 낫더라고요. 그래서 좀 가격은 꽤 있지만 저처럼 구내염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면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제 지윤님도 구내염 많이 났을 때 한번 뿌려보라고 얘기했거든요.
어,
그랬더니 좀 그래도 좀 만족해 하셨어요.
바로 낫나요?
바로는 안 나도 통증 완화와 함께 여러 번 뿌리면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저희 식구들 중에서도 또 필요하다 그러면 제가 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젠 별거 없습니다. 제가 준비한 저의 이템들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다음에 창규님도 출연해 주실 거죠?
네.
<laughs> 네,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다음 분들도 더 재미있고 더 유익한 재미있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왓츠인마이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